자기 이름 홍길동 앞에다가 자기를 뭐라고 붙일 건가에 따라서 이제 오 년 후 내가 은퇴를 했을 때 미래의 나를 뭐라고 나타낼 건가를 만들어내는 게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
은퇴 전략가 김동석입니다.
네, 저희가 그 지난 영상 중에서 그 반기술, 반연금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음, 음, 음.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근데 네, 반응이 되게 좋았는데 이 반기술, 아, 내가 뭐 하고 싶은데 난 기술이 없어, 이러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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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기술 혹은 뭐 자신이 갖고 있는 뭐 재능이라든지 혹은 뭐 경험 이런 걸 통해서 뭔가 돈을 벌 수 있다면, 그러니까 투자금 없이 이런 뭐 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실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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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이제, 어, 뭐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가 이천십육 년도에 나오면서부터도 사람들이 더더욱 거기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죠.
네. 네. 네.
즉 뭐냐면 지금 이제 뭐 우리 꿈꾸는 자본가님도 작가고 저도 작가잖아요.
네.
예를 들면 우리가 책을 하나 살 때도 사실 새로운 책이 하루에 어, 수백 권, 수천 권씩 쏟아져 나와요.
네. 아, 그쵸. 예, 예.
그런데 어떤 책은 잘 팔리고 어떤 책은 안 팔려요.
네. 네.
그 얘기 뭐냐 하면 사람들이 그 책이 나왔는지도 몰라요.
네.
그죠? 우리가 뭐 요즘 뭐 대한민국에 지금 트로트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이 친구들이 옛날에도 트로트 가수였어요. 그죠?
네, 그쵸, 그쵸.
그런데 왜 갑자기 지금 떴을까요? 지금 알려졌기 때문이에요.
네.
근데 문제는 알려지는 툴이 없었다는 거죠. 그전에는. 그죠? 그냥 자기 혼자 막 행사에 가서 몇십만 원 받고도 노래 부르던 송가인 씨가 지금 삼천오백 받는다고 난리잖아요.
음, 네. 네.
그럼 뭐냐, 과거에도 가수였고 지금도 가수였는데 이분이 이제 자기를 띄워주는 어떤 소속사가 생기고 그 다음에 방송을 통해서 오디션을 통해서 엄청나게 노출이 된 결과예요.
그쵸. 네.
그 전에 똑같은 가수였고 똑같은 노래를 불렀어요.
네.
그런데 하늘과 땅만큼의 출연료가 달라진 것밖에 없잖아요.
그쵸. 네.
그럼 그렇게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송가인이라고 하는 사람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진 거죠.
네, 그쵸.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은퇴하고 나서 일 인 지식기업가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할 때는 스스로 자기가 어떤 브랜드로 살아가야 될 건가. 이거 이제 퍼스널 브랜드라고 하잖아요.
네. 음,
국내에 이제 퍼스널 브랜드 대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저도 이제 퍼스널 브랜드 강의를 했던 사람이고.
네.
근데 이제 저는 그분들에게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어, 예를 들면 대기업에서 은퇴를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영업 파트에서 은퇴를 했어요.
네.
근데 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죠.
그쵸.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선택을 받아야 돼, 본인이.
네, 맞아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사람이 그분을 선택하고 싶은데 이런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모르죠.
예. 근데 똑같이 영업 전문가 이렇게 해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예를 들면 자동차 영업 전문가인지 보험 영업 전문가인지 아니면 신발을 잘 파는 신발종의 영업 전문가인지 뭐 뭔가 차별화를 시켜야 돼.
네. 네. 네.
그런데 큰 곳에서 차별화해서 살아남기는 어렵다.
음.
그러면 이거를 쪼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쪼개는 걸 저는 나노 브랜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야를 쪼갤 수 있는 최대한까지 쪼갰을 때 내가 남보다 요만큼 잘해.
음, 네. 네.
이거를 뭐라고 포장을 할까? 이게 이제 나노 브랜드예요.
네. 음.
그래서 자기 이름 홍길동 앞에다가 자기를 뭐라고 붙일 건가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어, 자기를 알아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회사에 있을 때는 명함 앞에 붙어 있잖아요.
네.
그죠? 저는 이제 그 우리 제가 가장 그 교육할 때도 기억이 나, 어, 사용하는 사람이 우리 황창규 씨.
음.
그죠? 황창규 씨가 삼성전자에 있을 때 황의 법칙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네.
지금도 황창규 이 이름은 사람이 잘 못해. 황의 법칙 반도체에서. 그러면 매년 두 배씩 증가하는 이 황의 법칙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황창규 씨 그러면 황의 법칙.
네. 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어, 대통령님 이름을 좀 불러서 그렇지만 우리가 한 나라의 대통령 정도면 뭐 퍼스널 브랜드 필요 없죠. 그냥 우리가 문재인 이러면 다 대통령인 줄 알아.
네. 그쵸. 예.
트럼프 이러면 미국 대통령인 줄 알아.
네.
이 정도 유명 인사가 아닌 다음에는 앞에 무언가로 자기를 나타낼 수 있는 게 필요하다.
음. 음.
의사도 그냥 어디 가서 저 의사입니다 이러면 사람이 꼭 물어보잖아요. 무슨 의사예요? 외과 의사인데.
그쵸. 네.
그러면 외과에서도 어느 파트를 잘해요? 성형을 잘해요? 계속 물어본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남이 한 번 딱 했을 때 물어보지 않게끔 해라.
그쵸, 그쵸. 음.
그게 이제 제가 프로 중에 이제 좋아했던 프로그램이 나는 가수다.
음.
어, 이거예요. 어, 연예인이 엄청나게 많은데 어떤 연예인이냐 물어볼 필요 없죠. 직업이 뭐예요? 저 가수입니다. 근데 요즘 이제 이걸 나노 브랜드 시키면 트로트를 하냐, 뭐를 발라드를 하냐, 락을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쵸.
그러니까 요즘 이제 트로트가 대세인 거잖아요.
네. 네.
이게 나노 브랜드화 시킨 거예요.
네.
그러면 자기 자신도 퇴직을 한 오 년 정도 앞뒀다 그러면 아, 나는 뭐라고 할까?
음. 네.
회사에서 나갈 때 명함, 출입증 다 반납하고 나면 홍길동 이름 세자 갖고 회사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나와갖고 홍길동이라고 했을 때 누가 나를 알아줄 거냐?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명함 앞에다 전 케이비에스 사장, 전 삼성전자 사장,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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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과거잖아요.
네.
현재 자기를 뭐라고 나타낼 건가.
음.
그러니까 오 년 후 내가 은퇴를 했을 때 미래의 나를 뭐라고 나타낼 건가를 만들어내는 게 퍼스널 브랜드인데 이거를 쪼갤 수 있는 만큼 쪼개라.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저희가 방송할 때 제가 은퇴 전략가 김동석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대한민국에 얼마나 금융 전문가들이 많습니까? 그분들하고 저하고 차이가 뭘까요? 제가 은퇴 전략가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제가 은퇴를 잘 설계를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전략을 짜준다는 거죠.
우리가 진짜 은퇴 삼 대처럼 경제자산, 건강자산, 심리적 자산을 어떻게 하면 잘 조화롭게 해줄 수 있을까의 그 전략을 짜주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와서 내가 영업 파트에 있었어. 아니면 생명보험에 있었어. 있었을 때지만 보험 중에서도 파트가 많잖아요.
네. 그쵸.
그 안에서 나를 잘 나타낼 수 있는 게 뭐냐. 요렇게 해서 자기 이름 앞에다가 이 퍼스널 브랜드를 붙일 수 있다라면 훨씬 더 남들이 이제 자기를 잘 기억해 주죠.
음.
우리가 뭐 김연아 선수 지금 어, 은퇴한 지 꽤 됐지만 그래도 아직도 피겨의 여왕이라고 불러주는 그게 그 친구의 brand name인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자기를 뭐라고 부를 거냐. 김연아 선수는 남들이 피겨의 여왕이라고 불러주고 유재석 씨는 국민 엠씨라고 불러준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누가 나를 뭐라고 불러줄 거야? 안 불러주니까 스스로 우리가 만들어서 스스로 우리를 불러주게끔 에스엔에스에도 자기 personal brand 이름을 붙이고 블로그, 뭐 인스타, 페이스북 어디에도 자꾸만 다 자기 이름 앞에다 붙여서 될 수 있도록.
음. 네.
제가 이제 군에서 은퇴할 때도 첫 번째 책 쓸 때도 거기 personal brand name은 대한민국 제일 호 직업군인 컨설턴트 김동수. 이렇게 그러면 직업군인으로 은퇴한 사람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그쵸. 예.
근데 그 중에서 나를 나타내려고 하니까 어, 대한민국 첫 번째야.
네.
여태까지 직업군인 컨설팅 해준다고 이런 사람이 없었어. 첫 번째 컨설턴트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일 인 지식기업가로 은퇴 이후에 살아갈 때 나를 좀 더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는 게 퍼스널 브랜드다. 그런데 그거를 큰 데에 도전하면 이미 빅 브랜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그쵸.
그러니까 아주 작게 쪼개는 게 나노 브랜드다.
음.
그래서 가능하면 어, 우리가 뭐 한 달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를 받기, 어, 더 벌기 위해서 나를 어떻게 포장할 건가, 나를 어떻게 드러날 건가, 내 정체성을 어떻게 드러날 건가, 그것을 잘 생각해 보면 어, 회사에서 보통 직장생활 이십 년 이상 했잖아요. 그러면 그 파트에서 자기가 있으면서도 무언가 잘하는 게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회사에서 내가 뭐, 어, 임원으로 있으면서 직원을 상담을 잘 해줬어요. 예를 들면.
네.
그러면 나는 아, 특히 인사 쪽에 뭐 상담을 잘 해줬어. 아니면 막 신입사원들이 막 왔을 때 어려, 어려움을 잘 해줬어. 근데 아니면 어, 막 결혼했는데 이렇게 결혼해서 신혼에 적응을 잘못하고 이런 친구들을 내가 상담을 잘했어. 뭐 이런 것들을 잘 떠올리면 아, 나는 어느 파트에 강점이 있으면 그거를 뭐라고 잘 나타낼까?
음.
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제가 클래스 열었을 때는 좀 여러 명이서, 이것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좀 여러 명이서 그룹으로 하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언젠가 뭐 우리 은퇴학교에서 한번 강의를 열게 되면 좀 은퇴자들의 자기의 어떤 퍼스널 브랜드를 찾아갈 수 있는 과정을 한번 열어서 어, 한번 교육을 해주면 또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것은 철저히 퍼스널 브랜드를 갖고 있는 사람과 안 갖고 있는 사람의 싸움이 될 거예요. 특히 이제 온라인에서 자기를 홍보할 때는 무엇인가 갖고 있는 사람이 되게 유리하다.
그렇죠. 네.
일 인 지식기업가로 나를 어떻게 포장할 건가. 예를 들면 꿈꾸는 자본가. 이게 퍼스널 브랜드인 거죠. 이렇게 만들어내는 과정이 어, 퍼스널 브랜드 과정인데 꼭 한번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죠, 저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은퇴 이후에 이제 내 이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꼭 필요한 무기 같은 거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나노 브랜드를 하실 때는 뭔가 내가 최초로 그 분야에 들어갈 수 있는 거나 혹은 나를 정말 대표할 수 있는 예, 그 두 가지를 잘 생각하셔서 아마 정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꼭 맞는 그런 이제 브랜딩을 아마 가지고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잘 드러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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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럼.
그래서 오늘은 이제 월 소득 삼백 이하이신 분들, 어, 반기술, 반연금 전략을 잘 실행하기 위해서, 어, 퍼스널 브랜딩, 나노 브랜딩 정하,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네, 너와 나의 은퇴학교는 주식, 부동산, 경제, 은퇴 전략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은퇴학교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